제 6장 내가 봄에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에 내가 들려니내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라 이옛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화를 가졌고 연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둘째인을 때실 때옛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큰칼를 받았더라. 셋째 이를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왔다 내가 내 생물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테나리온의 밀 한데요, 한테나리온의 보리 석대로다. 또 감남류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넷째일 때실 때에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말하되, 하기로 내가 봄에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느라 그들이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재단 나래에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대주제여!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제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대주제여! 각각 그들에게 흰두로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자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내가 보니 여섯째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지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네 얼굴에서와 그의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 의진 료의 큰 날이 이르 렀으니 누가？한 명의 소 리로, 제7 장. 이일 후에 내가, 내 천사가 땅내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또 봄에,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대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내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십사만 사천이니 유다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일만 이천이오, 루벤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오, 갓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오, 아셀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오. 납달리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오, 무나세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오, 시모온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오, 레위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오, 이사갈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오, 스불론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오, 요셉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오, 베냐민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일만 이천이라. 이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원에서 아무도 능히 셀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류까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시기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인도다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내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새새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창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내가 말하기를 내 네, 주여 당신이 아신 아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줄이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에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라. 제8 장. 일곱 제의를 떼실 때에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내가 봄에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금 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재단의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아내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 불기를 준비하더라 첫째 천사가 나팔을 보니 피 섞인 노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지네 땅의 3분의 1이 타버리고 목에 3분의 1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버렸더라 둘째 천사가 나파를 보니 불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지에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3분의 1이 죽고 배들의 삼분의 일이 깨지더라. 음. 셋째 천사가 나팔을 보니 쾌불같이 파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삼분의 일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이별 이름은 쓴숙이라 물의 삼분의 일이 쓴숙이 됨에 그 물이 쓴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음. 넷째 천사가 나보를 보니 해 3분의 1과 달 3분의 1과 별들의 3분의 1이 타격을 받아 그 3분의 1이 어두워지니 나 3분의 1은 비추임이 었고 밤도 그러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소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니 이는 새 천사들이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 있도니다제 9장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적행의 열쇠를 받았더라. 그가 무적행을 이어니 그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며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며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다섯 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때 괴롭게 함과 같다. 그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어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황충들의 모양은 전쟁을 위하여 준비한 말들 같고 그 머리에 금 같은 관 비슷한 것을 썼으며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고 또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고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으며 또 철호심경 같은 호심경이 있고 그 날개들의 소리는 경고와 많은 말들이 전쟁포로 달려들어가는 소리 같으며 또 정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어 그 꼬리에는 다섯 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더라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적행의 사자라 히브리오로는그 이름이 아바돈이오 헬라오로는그 이름이 아볼루언이더라 첫째 화는 지나갔으라 보라! 아직도 이후에 화 둘이 이르리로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볼매 내가 다르니 하나님 앞금제단내 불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강 유브라데 결박한 내네 천사를 놓아주라 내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연월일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마병대의 수는 2만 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더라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차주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세 재앙, 곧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3분의 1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귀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은 동과 목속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제1 0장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는 펴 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기록하지 마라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일곱째 천사가 소리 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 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갖다 먹어 버리라 내 배에는 쓰나 내 입에는 꿀같이 달나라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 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다나 먹은 후엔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제1 1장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칭량하되 성전 밖간 마당은 칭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은 이방인에게 주었으니 즉 그들이 거룩한 성을 마흔 두달 동안 짓밟으리라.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줄이니, 그들이 굵은 배옷을 입고, 1 2 6 0일을예언하리라 그들은 이 땅의 주 앞에 서 있는 두 감람 나무와 두촛대니 만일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를 삼켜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그들이 권능을 가지고 하늘을 닫아 그 예언을 하는 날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또 권능을 가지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대항으로 땅을 치리로다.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에 무적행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 즉, 그들의 시체가 큰성 길에 있으리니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니 곧 그들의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 백성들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반 동안을 보며 무덤에 장사지 하 못하게 하리로다 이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한고로 땅에 사는 자들이 그들의 죽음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여 서로 예물을 보내리라 하더라 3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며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그때의 큰 지진이 나서 성 10분의 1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7천이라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다 둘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래는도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의큰놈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 있던 이십사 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그 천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 노릇하시도다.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 소이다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